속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백조 원 국민펀드 조성 발표. 미래 산업 대전환 선언. 일. 국민펀드 발표 내용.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이재명 대통령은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비상경제점검 티에프 회의에서 백조 원 규모의 국민펀드를 조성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국민과 기업이 함께 참여하며 재생에너지와 인공지능 산업 등 미래 전략산업에 집중 투자할 계획입니다. 이. 정부 경제성장 전략. 기획재정부는 에이아이 대전환, 기업 활력 제고, 대중소기업 상생, 수도권 일 급 체제 개선 등 새 경제성장 전략을 보고했습니다. 정부는 팔월 중에 해당 전략을 확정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삼. 재정운용 및 지출 구조조정. 이 대통령은 성과 낮은 예산은 과감히 줄이라는 지시도 내렸습니다. 성과 중심 재정운용과 지출 구조조정을 통해 재정 건전성과 투자 효율을 모두 챙기겠다는 입장입니다. 직접 가로등 예산을 줄였던 시장 시절 일화도 소개했습니다. 사. 정책실장의 보조 발언. 김용범 정책실장은 지금이 지출 구조조정의 적기라며 새 정부의 경제 우선순위 변화도 강조했습니다. 오. 기타 속보 브리핑. 김건희 여사 비화폰 의혹. 특검은 김 여사가 비화폰 사용 정황을 확인하고 통신기록 확보에 나섰습니다. 일본 대지진. 규모 팔 점 팔 강진, 이백만 명 대피령. 공항과 철도 마비. 동일본 대지진 악몽 재현. 아시아나항공 회항 사건. 이스탄불발 여객기 보조배터리 분실로 화재 우려 회항. 항공안전 대책 필요성 부각. 더 많은 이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